점도 있네. 그럼 강아지 이름 알려줘. 뭔지 모르겠어. 찾아볼게. 알겠지? 어. 자, 그럼 백구십 쪽 다음 채점 해볼게요.
꾸꾸꾸.
자, 백구십 쪽 연습 문제 A번. 일 번은 myself, 이 번은 us, 삼 번은 herself. 다음 사 번 ourselves, 오 번 me, 육 번에 him, 칠 번에 themselves. 자, A번에서 틀린 거.
삼 번.
삼 번, 삼 번 볼게요. 린다가 주어고 bought가 동사죠. 그치? 그러면 목적어가 필요하지? 맞죠? 앞에 her를 있으면 her도 목적어고 herself도 목적어니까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hers는 소유대명사잖아. 그녀의 것. 린다는 그녀의 것을 샀다. A pair of shoes. A pair of shoes가 목적어네요. 그죠? 그럼 herself는 여기서 뭐야? 강조용법으로 쓰인 거네. 어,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강조용법으로 쓰인, 그리고 hers는 그녀의 것을 샀다. 의미도 좀 안 맞고. 오케이. 그래서 herself. 주어를 강조해서 그녀가 직접 샀다. 신발 하나를, 한 켤레를 그녀, 그 여자가 린다가 직접 샀다. 이런 개념으로 강조용법으로 쓰인 거야. 또 틀린 거 없어요? 오케이. 그럼 B번 갈게요. B번은 생략할 수 있으면 O를 쓰라고 했잖아. 생략할 수 있다는 건 주어, 동사, 목적어가 필요하면 목적어. 그죠? 이런 게 문장이 정확하게 그 필요한 게 다 있어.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보어도 있고, 이게 다 있으면 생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지? 그리고 오 번 맨 끝에 보세요. 오 번. 오 번에 at 동그라미 해봐. at. at이 뭐야? 전치사지. 전치사 뒤에는 꼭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 있는 self는 생략이 할 수 없다. 전치사 뒤는 무조건 생략할 수 없어. 됐죠? 그래서 오 번은 X. 다음에 B번에 일 번은 B번 일 번은 X. 왜 생략할 수 없니? hurt가 동사죠. 맞아요? 예. 다쳤죠? 누가 다쳐요? 누구를 다치게 하는 거야? 그럼 너 자신을 다치게 하는 거지. 그래서 hurt 뒤에 동사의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얘는 X. 이 번은 the president가 주어, will visit가 동사.
The school이 목적어죠? 그러면 다 있지. 대통령이 학교를 방문할 것이다. 그럼 이 himself는 누구를 강조한 거야? 주어인 the president를 강조했으니까 생략이 가능. 그래서 동그라미. 삼 번은 동그라미. 사 번은 동그라미. 자, B에서 틀렸거나 이해가 안 되는 문장. 오케이. 다음에 C 가볼게요. C는 마음껏 먹었다니까 과거입니다. Helped himself. 민식이는 누가 봐도 남자죠? 오케이. 다음에 이 번. 편히 쉬세요. 과거 아니에요. 쉬었어요. 이게 아니야. 편히 쉬세요니까 please 동사 원형을 써야 돼요. 명령문이잖아. 그치? 그래서 make yourself 혹은 너희들이라는 개념으로 봤다. 그러면 yourselves 얘도 인정. At home. 삼 번 between 우리끼리니까 ourselves. 사 번 in itself. 자, 기출 볼게요. 기출은 remind가 동사야. 맞죠? remind. 뒤에 목적어죠. 누가 내 자신이 뭐 하는 걸 to eat 먹는 걸 상기시켰다. 그럼 얘는 생략이 안 되죠. 어, 그래서 재귀용법. 맞니? 일 번은 무슨 용법일까? 예린이?
강조.
그렇죠. 강조용법이죠. 이 번은 경호?
강조.
강조. 삼 번은 유진이?
강조.
어, 사 번은 예린이?
책이.
네, 얘는 전체 다 at이 있죠. at 뒤에는 생략이 불가해요. 재귀용법. 오 번은 경호?
강조.
강조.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연습 문제 가볼게요. 연습 문제 써볼까? A는 뭘까요? I don't know. 난 몰라. How they do it. 그들이 그것을 어떻게 했는지를 몰라. 그래서 A는 뭐죠?
대명사.
대명사. 그 B는요?
비인칭.
어, 비인칭이죠. raining이니까. 어, 그래서 A번 옆에다 써볼게. 대명사. B는 비인칭 주어. C는 뭐야? 문장 맨 끝에 to buy a new chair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얘는 뭐야?
가주어.
그렇지. C는 가주어. D는요? Found가 동사고 it이 목적어고 is가 목적보어인데 끝에 또 뭐가 있니? to부정사가 있죠. 그럼 얘는 뭐라는 거야?
강.
진목적어. 맞죠? 그 it은 가목적어.
가목적.
그치? 그래서 뒤에다가 써 가목적어.
자, 그럼 해볼게요. 일 번은 B, 이 번은 C, 삼 번 A, 사 번에 D, 오 번에 C, 육 번에 A, 칠 번에 C, 팔 번에 B, 구 번에 A, 십 번에 D. 자, 여기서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없어?
팔 번에
네, 팔 번.
팔 번에 그
어, 팔 번은 이 킬로미터잖아.
네.
거리죠. 이 킬로미터. 어? 여기서 공항까지는 겨우 이 킬로미터야. 거리를 나타내니까 비인칭 주어.
가,
그래서 어, 비인칭 주어니까 B가 되죠. 팔 번에 B.
가주어인 줄 알았어.
어, 가져, 아, to the airport가 to가 to 부정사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데 the airport는 동사 원형이 아니니까 전치사인 거야. 그죠? From to, 여기서부터 공항까지. 또 틀린 거 혹은 질문 없어요? 네. 다음에 백구십삼 쪽. 백구십삼 쪽에 일 번 갈게요. 일, 이 번 지난번 했다. 그지?
삼 번까지.
삼 번까지 했죠? 그러니까 한번 쭉 불러드릴게요. 일 번은 seem to be, 이 번은 seemed to be, 삼 번은 seems that the computer monitor is. 오케이. 오 번 갈게요. 오 번.
사고.
아, 미안해요. 사 번. 사 번은 동사가 seems죠. seemed. 똑같이 seemed라고 써주시고 동사를 비교해볼게. 왜? 주어가 it이 아니라 다른 주어이기 때문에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 to부정사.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지? 한 번만 기억을 하면 어, it이면 유형이 두 가지 중에 하나야. 앞에가 it이면 뒤에는 뭐가 나온다? that 주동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주어가 it이 아닌 아닌 주어야. 그러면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to부정사가 나와야 되죠? 근데 to부정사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되지? 뭐 하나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또 하나는 to 플러스 have pp. 맞아? 얘는 어떨 때? 문장 주어와 that절의 주어가 시제, 아니, no, no. 문장, 문장의 동사와 that절의 동사가 시제가 어떨 때? 같을 때 얘를 쓰면 되고, 얘는 문장의 동사와 that절의 동사가 시제가 같지 않을 때 쓰면 되죠. 오케이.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니까. 사 번은 it이 아니네요. to부정사 나와야 돼. 동사 똑같이 써. seemed. 그리고 이제 비교를 해볼게요. 문장의 동사는 seemed야. 과거야. that절의 동사는 were. 과거죠. 시제 어때요?
같아요.
같으니까 뭘 써야 돼?
To 동사 be.
어, to, 그 다음에 왜 동사가 뭐? be. 오케이. 그래서 사 번은 seemed to be. 다음에 오 번. 오 번도 the television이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to부정사 나와야 되죠? 동사는 똑같이 쓴다. seems. 그 다음에 시제 비교해볼까? seems라는 건 현재, that절의 동사는 is working 이렇게 되죠? 현재 진행형. 시제 똑같죠? 그럼 뭘 써야 돼요? To be.
work.
남는 거 써줘. working. Good. 그래서 오 번 정답 seems to be working. 육 번 주어가 she예요. 뭐? seems. 그다음 to부정사 온다. seems와 that절의 knows 둘 다 시제가 뭐? 현재. 그래서 to know. 육 번 seems to know. 칠 번. 칠 번 주어가 it이죠. 그럼 뒤에 뭐가 와야 된다고요?
네.
that 주동이 와야 돼. 맞지? 그래서 동사 똑같이 seems 그 다음에 that. that 다음에 주어를 뭘로 쓸까?
The weather.
그렇지. 문장 맨 앞에 나가 있는 주어 있죠? The weather. 그리고 to be 동그라미 해보세요. To be. To be라는 건 무슨 말이야? seems하고 시제가 똑같다는 거지. seems가 시제가 뭐예요? 현재죠. 그럼 to be도 뭘로 쓰면 돼요?
현재.
현재로 쓰면 되지. 그럼 뭘 써야 돼?
is
is. 뒤에 남는 거 써줘. getting. 그래서 칠 번 정답 다시 seems that. 이 that은 생략 못해. 써줘야 돼. That the weather is getting. 다음에 팔 번. 팔 번 주어가 it이 아니죠. 그럼 뒤에 뭐가 와야 돼?
to.
to부정사 와야 되죠? 오케이. 그러면 동사 똑같이 seemed라고 써주시고 to부정사를 쓸 건데 to부정사 한번 보자. seemed 과거고요. that절은 did에다 not을 붙였네. did야. 그럼 얘는 뭐야? 시제가 과거지. 그럼 시제가 똑같네? 똑같으니까 뭘 써줘야 돼? to 플러스 동사 원형 써주면 되죠? 그럼 어떻게 써? to have 이렇게 쓰면 되는데 문제가 하나 있지. 얘는 didn't 부정을 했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아,
Not to have 이렇게 쓰면 되죠? 그래서 팔 번은 정답이 두 개야. 팔 번은 이렇게 쓸 수 있어. Seemed 빈칸에 seemed not to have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써도 돼요. Didn't seem to have 이렇게 쓰거나 둘 다 돼. 됐죠? 오케이. 다음에 구 번 가볼게요. 구 번은 it이 주어가 아니니까 뒤에는 to부정사 와야 돼. 그지? 그래서 동사 seems 똑같이 오고 to부정사 쓸 건데 시제를 비교해본다. seems 현재, that절의 동사 is 현재. 시제 똑같네? 그럼 어떻게 써? seems to be 남는 거 based. 뒤에는 on 다 있으니까. 그래서 빈칸은 seems to be based. 다음에 십 번. 십 번도 주어 it이 아니죠? 그럼 뒤에 to부정사 옵니다. 그래서 팔 번 문제와 유형이 똑같네요. 맞아요? seemed 과거, that절에 was 과거. 시제 똑같은데 not이 있으니까 어떻게 쓰면 돼? 똑같이 seemed not. 요번엔 동사가 be네, 맞지? 그래서 to be 남는 거 affected 혹은 didn't seem to be affected 이렇게 쓰면 되죠? 어. 워크북 한 번만 펴볼게요. 워크북 어디까지 돼 있어야 되나? 다음에 워크북 좀 채점하고 할 테니까. 워크북.
그럼 이거는 숙제 없어요.
예, 없습니다.
백 쪽까지 되어 있어요.
예? 몇 쪽이요?
백, 백.
백 쪽까지 돼 있어요?
네.
백 쪽까지?
네.
잠깐만. 백 쪽이 딱 여긴가? 그렇네요. 예. 그러면 백 쪽까지 혹시나 워크북 안 돼 있는 분, 혹시나 안 돼 있는 분은 문법은 워크북 백 쪽까지. 네. 숙제입니다. 돼 있는 분은 안 하셔도 되고요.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예, 고생했습니다.